Liftoff of the Falcon nine and Crew Dragon, Bob and Doug.
안녕하세요, 소몽입니다. 오늘은 크게 세 가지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세계 최초로 미국에서 민간 유인 우주선 발사가 성공한 이야기, 미국의 통신사 에이티앤티가 출시한 스트리밍 서비스 HBO MAX가 어떤 반응을 얻고 있는지, 세계 삼 대 음반 레이블사인 워너뮤직이 곧 상장한다고 하는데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현실판 아이언맨이라고도 불리죠. 테슬라의 창업자이기도 한 앨런 머스크가 소유한 우주기업 스페이스X가 한국 기준 이천이십 년 오월 삼십일일 민간이 주도한 세계 최초 유인 우주선 발사에 성공하게 됩니다. 보시면 앨런 머스크가 엄청나게 환호하고 있는 모습, 기뻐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이번 발사는 정부 주도가 아니라 민간이 주도한 발사라는 점에서 최초라는 것 외에도 상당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을 알아두면 투자하는데 여러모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Two, one, zero. Ignition. Liftoff of the Falcon nine and Crew Dragon. Go NASA, go SpaceX, Godspeed, Bob and Doug.
네, 이렇게 발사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미국의 우주 비행사 두 명을 태우고 발사에 성공을 했고요. 발사장 인근의 플로리다 해변에서도 직관을 하면서 즐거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역사적인 장면을 직접 볼 수 있다는 게 진짜 부럽습니다. 이 발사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펜스 부통령도 아주 관심을 많이 가진 중요한 이벤트였는데요. 트럼프 대통령도 전용기를 타고 직접 현장에 가서 직관을 했습니다.
One, zero. Ignition. Liftoff of the Falcon nine and Crew Dragon. Go NASA, go SpaceX, Godspeed, Bob and Doug.
현장에서 발사 성공을 보고 난 뒤에 믿을 수 없다라는 말을 수차례 연발했다고 합니다. 스페이스X 창업자인 앨런 머스크도 극찬했다고 하고요. 단순히 기술력을 떠나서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중국이나 러시아에 맞서서 국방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이번 이벤트는 아주 중요했던 상황이었는데 마침 성공적으로 잘 맞춰준 덕분에 한숨 놓을 수 있게 되었겠죠. 이번 일로 인해서 더 이상 미국은 러시아에 의존하지 않고 미국이 직접 만든 로켓에 미국인 우주 비행사를 태우고 우주 관련 사업을 실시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예를 들면 이 우주복조차도 여태까지는 러시아가 만든 것들을 사서 입었었는데 이번에 앨런 머스크가 약 사 년 동안 공들여서 맞춤형 우주복까지 만들면서 이제는 말 그대로 미제 우주복을 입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나사 입장에서는 이번 일로 인해서 비용도 많이 줄일 수 있게 되었는데요. 한번 발사하는 데 드는 비용이 약 천억 원에 달했습니다. 근데 이제부터는 더 이상 이러한 비용도 들지 않게 되는 거고요. 이미 이천십사 년부터 앨런 머스크의 스페이스X와 방산업체 보잉과 계약을 해서 우주 관련 사업을 진행하고 있었고요. 그 덕분에 정부 주도 대비 훨씬 더 낮은 비용으로 본격적으로 우주 관련 사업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덕분에 이제 지구에서 가까운 우주 사업은 모두 민간에게 맡길 수 있게 되었고요. 이로 인해서 스페이스X뿐만 아니라 민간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우주 관련 사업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 거죠. 트럼프 대통령 역시 다시 한번 오늘 발사는 상용 우주 산업이 우리의 미래라는 걸 분명히 보여준다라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부 주도에서 민간으로 넘어오면서 새로운 시장이 열리고 또 우리는 거기서 새로운 투자 기회나 투자 아이디어를 발굴할 수도 있게 되겠죠. 이 발사를 본 사람들의 반응도 재밌었는데요. 이렇게 추진체가 다시 멋있게 돌아와서 착륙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이언맨 보고 있나? 라는 재밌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고요. 우리 딸이 이번 발사 영상 보고 이렇게 우주선 관련 레고를 만들었다면서 자랑하신 분도 계셨고요. 앨런 머스크 완전 쩐다, 레전드다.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힘든데 이천이십 년에 좋은 기억거리, 추억거리를 선물해줬다면서 즐거워하신 분들도 계셨고요. 이 사진이 특히 귀여웠는데 발사 장면을 보고 있는 꼬마 아이의 모습을 찍은 겁니다. 뒤에 메고 있는 거 그리고 쓰고 있는 것들 다 너무너무 귀여운 장면인데요. 아마도 부모님이신 것 같은데 꿈을 크게 가져라 라면서 사진을 올린 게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 이렇게 뉴욕 한가운데 나스닥 전광판에도 카운트다운이 되고 있었고요. 이번 스페이스X의 캡슐 안에서는 옛날 같은 버튼이 아니라 터치스크린으로 작동이 된다고 해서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기도 했었죠. 자, 그러면 이것과 관련해서 뭔가 투자랑 연결시켜 볼 순 없을까 살펴보니까 테슬라와 직접적인 지분 관계는 없지만 아무래도 테슬라의 창업자인 앨런 머스크가 소유하고 있는 스페이스X다 보니까 간접적으로는 테슬라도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환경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 이번에도 우주비행사 두 명을 태워서 옮긴 것도 테슬라 모델 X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홍보도 하고 자사 제품을 직간접적으로 활용을 계속하겠죠. 비슷한 이유로 아마존 역시 우주 관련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창업자 제프 베조스가 사비를 털어서 가지고 있는 블루 오리진 역시 스페이스X와 아주 비슷한 형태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나사와 계약을 이미 맺어서 우주 관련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보잉이라던가 우주 탐사는 아니지만 민간 상업 우주여행 분야에서는 상장되어 있는 유일한 기업인 버진 갤럭틱과 화물 로켓 추진 관련 기술력을 가지고 나사와 제휴하고 있는 록히드 마틴, 노스럽 그루먼 등의 기업들도 직간접적으로 연관이 있을 수 있으니까 관심을 가져보는 게 좋겠죠. 아, 개별 기업들은 잘 모르겠고 그냥 이런 우주산업이나 방위산업 시장은 계속해서 커질 것 같다. 그래서 나는 이티에프에 투자하고 싶다라는 분들은 제가 이미 소개를 한 적이 있는데요. 방산 이티에프 대표적인 거 두 개와 우주 이티에프 한 개가 있습니다. 사실 아주 유사하게 움직이는 걸 알 수 있는데요. 혹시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관련 이티에프를 소개했던 영상을 한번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항공 우주 방산업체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를 상세히 소개해드린 적이 있고요. 아직 시장이 너무 작고 상장된 기업들이 거의 없어서 규모가 작아 직접적인 투자를 추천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떤 종목들을 담고 있는지 여기서 또 투자 아이디어를 발굴할 수도 있으니까 관련 이티에프인 유에프오도 한번 살펴보면 좋겠다, 이렇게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통신기업 에이티앤티에서 드디어 야심작인 스트리밍 서비스 HBO MAX를 출시했는데요. 제목처럼 이제는 절찬 상영 중이라는 말이 오히려 어색하고 절찬 스트리밍 중이라는 말이 더 익숙해지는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스트리밍의 시대인데요. 오월 이십칠일 출시 전부터 이 통신사의 새로운 성장 동력, 승부수로 많은 기대를 받기도 했었습니다. 그래도 미드의 명가라 불리는 에이치비오가 워낙 방대한 컨텐츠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나름 화려한 라인업과 이런 스트리밍 서비스를 활용해서 새로운 시너지가 있지 않을까 많은 기대를 받았었는데요. 출시 당일에도 나름 괜찮은 평가들이 올라왔었습니다. 자녀와 함께 HBO Max에서 나오는 영화 하루 종일 보는 중 아이들이 HBO MAX 스트리밍 서비스 보느라고 최근 몇 개월간 가장 조용하다, 미국 내에서만 먼저 출시됐기 때문에 미국 애들이 부럽다, 다른 국가의 댓글도 볼 수 있었습니다. 에이티앤티의 씨이오도 서비스 출시일 인터뷰에서 우리는 넷플릭스랑 다르게 갈 거다, 거기에 덧붙여서 내년에는 더 싼 가격의 서비스와 함께 새로운 버전을 출시할 거다, 이런 계획도 밝히기도 했는데요. 스트리밍하면 넷플릭스와 디즈니 정도였는데 이제는 이렇게 스트리밍 기업들이 많아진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기대도 받고 야심차게 출시했는데 많은 혹평들이 있어서 그 중에 대표적인 걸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극단적으로 어떤 분은 HBO MAX 출시는 거의 재앙에 가깝다라면서 혹평을 내놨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렇게 기껏 잘 만들어 놓고도 사람들이 보기 불편하게끔 폐쇄형 전략을 사용했기 때문이라는 건데요. HBO Max는 현재까지 애플과 안드로이드 관련 기기에서만 서비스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미국의 이용자들 대다수가 거의 칠십 퍼센트가 여기 보이는 로쿠의 셋탑박스와 아마존의 파이어 티비를 이용한다는 겁니다. 여기도 써있지만 로쿠와 아마존 유저들은 에이치비오 맥스가 출시된 그 좋은 날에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써있습니다. 보시는 표가 미국의 셋탑박스 점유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로쿠가 일 등, 아마존이 이 등, 그리고 둘이 더해서 약 칠십 퍼센트라는 건데요. 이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미국 내 이용자들이 에이치비오 맥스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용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기사에서도 로쿠와 아마존에서는 아직 에이치비오 맥스를 볼 수 없다. 아직 확실히 공개되진 않았지만 로쿠와 아마존과 계약 조건이 맞지 않아서 계속 미뤄지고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기껏 잘 만들고 홍보도 열심히 했는데 고객들이 이용할 수는 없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지금 출시한 게 오히려 재앙에 가깝다라고 어떤 분은 혹평을 내놓기도 한 거죠. 자, 어쨌든 이번 HBO MAX 출시를 마지막으로 이제 스트리밍 기업들이 내놓을 서비스는 다 나왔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나올 기업들은 다 나온 상태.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전쟁이 시작되는데요. 스트리밍 시장에서는 독과점이 아니라 현재는 춘추 전국시대가 시작됐다고 봐도 무방하고, 결국은 누군가가 또 살아남고 인수합병을 통해서 독과점을 만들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디즈니의 디즈니 플러스, 애플의 애플 티비, 에이티앤티의 HBO MAX, 컴캐스트의 피콕 등이 대표적이고요. 에이티앤티는 출시일인 오월 이십칠일 전까지 오히려 주가가 기대감에 오르는 모습을 보이다가 출시하고 나서 기대했던 것보다는 별로다라는 평들과 함께 주가 역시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경쟁사들인 디즈니, 넷플릭스, 컴캐스트 등등과 함께 치열한 경쟁을 하면서 어떻게 어떤 기업들이 살아남고 주가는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살펴보는 것도 재밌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세계 삼 대 음반사 중에 하나인 워너뮤직 그룹이 미국 나스닥에 상장할 예정인데요. 아마도 날짜는 유월 이일에서 삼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계 삼 대 음반사는 대표적으로 유니버셜 뮤직과 소니 뮤직, 방금 말씀드린 워너 뮤직인데요. 이들이 거의 시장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만약 이들이 없으면 사실상 전 세계 음원 재생 시장은 셧다운 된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막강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이 영상에도 어떤 마음에 드는 음악을 갖다 쓰려고 해도 이 음반 삼 사의 저작권을 침해하기 때문에 마음대로 쓸 수가 없죠. 당연히 돈을 지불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기 때문에 유튜브든 애플이든 스포티파이든 간에 음악 관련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무조건 이 회사들과 계약을 맺고 수익 배분을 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영상 컨텐츠 미디어 시장이 커질수록 뒤에서 웃고 조용히 돈 버는 주요 기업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요. 오월 말 기준으로 나스닥 상장 승인이 났고 이제 유월 초에 아마도 최종 날짜가 나오고 상장돼서 거래가 본격적으로 이뤄지지 않을까. 이미 빠르게 돈 냄새를 맡은 중국의 최대 아이티 기업 중 하나인 텐센트 역시 오월 이십구일 재빠르게 워너뮤직의 지분을 사들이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에 앞서서 텐센트는 올해 초에 세계 최대 음반사라고 볼 수 있는 유니버설 뮤직의 지분도 이미 십 퍼센트 인수를 했는데요. 이렇게 공격적으로 음반사들의 지분을 사들이는 이유가 있겠죠. 중국 최대 아이티 기업인 텐센트는 자회사 텐센트 뮤직을 통해서 중국에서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덕분에 텐센트 뮤직은 압도적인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 당연히 이 텐센트 뮤직이 음원을 제공할 때 라이센스는 삼 대 음반사들한테 나눠줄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텐센트 입장에서도 빠르게 지분을 사들여서 음원이나 라이센스 확보에서도 유리한 입지를 차지하려고 하는 의도로 보여집니다. 대표적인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인 스포티파이 같은 경우 지금 한국에도 본격적으로 진출할 것으로 알려져 있죠. 스포티파이, 텐센트 뮤직, 애플 스트리밍 같은 경우 이번 코로나 사태에 오히려 수혜를 받은 대표적인 업종 기업들 중에 하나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가 회복도 상당히 빠르고 강하게 나타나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평소에 음악 듣는 거 좋아하신다거나 미디어 컨텐츠 관련 관심 많으신 분들은 유니버셜 뮤직이 미국에 상장하면 한번 관심을 갖고 지켜보는 것도 괜찮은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알아두면 좋을 만한 이슈들 세 가지를 정리해봤고요. 다음에도 도움이 될 만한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